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코인나우 채널의 주열매 기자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트론 airdrop입니다. BOOMCO에서 진행하는 airdrop이며 4,000명에게 트론 토큰을 지급한다라고 합니다. 많지 않은 금액이지만 의외로 사용처가 있더라고요. 한류의 최신 영상을 보고 언어까지 배울 수 있는 K 프로젝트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. 트론 airdrop이오니 간단히 넘어가겠습니다. 임무사항을 확인하고 천천히 진행해보겠습니다. 텔레그램 입장, 트위터 팔로우와 리트윗을 완료해주세요. 간단한 임무네요. 친구 추천은 옵션 임무입니다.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좋은 에어드랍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주열매 기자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저는 이만 퇴근해보겠습니다. 성투하세요.